미디어나 책을 보면 성공하는 사람들이 하는 일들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아침 일찍 일어나기, 운동하기, 그리고 목표 구체화하기 등등. 오늘은 그 중에서도 목표를 구체화하는 방법 중 하나인 비전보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하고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비전보드는 내가 이루고 싶은 일, 가지고 싶은 것, 되고 싶은 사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것, 좋은 영감을 줄 수 있는 단어를 사진이나 그림으로 나타내는 시각화 방법인데요. 수많은 기업가들과 할리우드 스타들이 비전보드가 자신의 성공에 중요한 요인이라고 밝혔다고 해요.
I did a vision board, and I'm not gonna rest until I get all that shit that I put in it by the end of two thousand nineteen.
저는 우선 제가 갖고 싶은 것들을 글로 list up한 후에 저를 자극시킬 수 있는 사진들을 모아봤는데요. 저의 비전보드 아이템 첫 번째는 바로 마라톤을 뛸 수 있는 체력이에요. 작년까지만 해도 저는 달리기를 극도로 싫어하던 사람 중 한 명이었는데요. 이유는 단순해요. 달리기는 너무 힘들고 재미가 없었어요. 그런데 올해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처음으로 달리기의 매력을 알게 되었고 이 운동을 꾸준히 하고 더 나아가 마라톤까지 달려보고 싶다는 생각을 갖게 되었어요. 달리기의 다양한 매력 중 한 가지를 소개하자면 저는 달리기로 자존감을 올릴 수 있었어요. 일화를 하나 소개하면 저는 생초보 러너인지라 달리기를 할 때 극강의 인내심을 자주 테스트 당했는데요. 러닝을 시작한 첫 달은 달릴 때마다 숨이 턱까지 찼고 목표 지점이 일, 이 킬로미터 남은 상황에서부터 머릿속에 오만 가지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힘들어 죽겠는데 오늘은 여기서 그만할까. 누가 뛰라고도 안 하는데 멈춰도 아무런 상관없잖아. 아니야, 오늘은 이만큼 뛰기로 나와 약속했잖아. 등등. 그런데 죽겠다 싶은 시점에 이미 저는 목표 지점에 도착해 있더라고요. 제 체력을 이렇게 몇 달간 테스트하고 어떻게든 그 테스트를 통과해 보니까 제 자신이 대견하기도 하고 멋있게 느껴지기까지 하더라고요. 달리기를 전혀 안 하던 작년에는 백 미터만 뛰어도 숨을 헐떡거렸는데 올해는 이제 오 킬로미터는 거뜬히 뛸 수 있게 되었어요. 달리기를 통해 나와의 약속을 지켜나가고 더 나아가 신체까지 튼튼해지니까 자신감과 자존감이 오르더라고요. 어쨌든 저는 올해 무조건 풀코스 마라톤을 완주해야지 라는 무모하고 부담스러운 계획은 세우고 싶지 않고 그저 꾸준히 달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마음을 담아서 제가 좋아하는 러닝 전도사 안정은님의 사진을 모아봤습니다. 저의 비전보드 아이템 두 번째는 비건 라이프예요. 저는 고기 반찬 없이 밥을 안 먹을 정도로 고기를 정말 좋아하는데요. 넷플릭스에서 채식주의와 관련된 다양한 다큐멘터리를 보고 점점 고기에 거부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다큐에서 공통적으로 언급하는 내용은 동물성 식품이 건강에 매우 치명적이라는 사실인데요. 그 중에서 놀라웠던 내용을 하나 공유드릴게요. 이 차 대전 때 독일군이 노르웨이 군대가 힘을 내지 못하게 하려고 가축과 농장을 모두 몰수했었다고 해요. 그래서 노르웨이 사람들은 이 차 대전 때 어쩔 수 없이 식물성 음식을 먹어야만 했다고 해요. 이때 노르웨이 사람들의 심장마비와 뇌졸중으로 인한 사망률이 이만큼이나 급격히 줄었는데 심혈관계 질환으로 인한 사망률이 단기간에 이 정도로 줄어든 일은 어떤 역사상에도 없었다고 해요. 또 다른 내용은 채식으로 전환한 운동선수들이 어마어마한 역량을 펼치고 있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심지어 아놀드 슈왈츠제네거까지 채식으로 전향했다고 해요.
I broke two American records. I was like, man, I should have done this a long while ago.
Wasn't sure if I was gonna survive. And I actually became like a machine.
Most guys my age can't keep up with their grandchildren. My grandchildren can't keep up with me.
Someone asked me, how could you get as strong as an ox without eating any meat? And my answer was, have you ever seen an ox eating meat?
몸을 이렇게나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채식 life가 궁금해졌고 조금씩 식습관을 바꿔보고 싶은 마음에 비전보드 아이템으로 추가해봤습니다. 비전보드 아이템 세 번째는 요가인이 되는 것이에요. 저는 요가를 거의 매일 한 지 이제 칠 개월이 지났는데요. 요가를 해보니까 사실 다이어트에는 크게 도움되는 것 같지는 않고 오히려 정신 건강에 매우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상황일 때 요가를 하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또 화가 날 때 하면 화가 다스려지고 아침에 하면 정신이 맑아지더라고요. 이렇게 정신 수양 목적으로 저는 요가를 정말 좋아하게 되었고 꾸준히 하고 싶어졌어요. 그런데 균형을 잡거나 힘을 많이 요하는 자세는 아직 불가능해서 이런 자세가 가능할 때까지 계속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되어 있겠죠? 비전보드 아이템 네 번째는 셰릴 샌드버그 같은 world class 커리어 우먼이 되는 것이에요. 사실 이건 이루지 못할 가능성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고 생각하지만 뭐 꿈을 꾸는 건 자유니까 비전보드 아이템으로 넣어봤어요. 저는 외국계 회사에서 마케팅을 하고 있는 직장인 육 년 차인데요. 제가 다니는 회사 name value를 빼고 저 혼자 마케터로서 경쟁력이 있는지 자문했을 때 사실 대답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회사 껍데기 없이 제 분야에서 경쟁력을 키워서 세바시 같은 강연도 나가고 싶고 책도 내고 싶고 더 많은 기회를 만들고 싶어요. 왜냐하면 꾸준히 경쟁력을 키우지 않는다면 특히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제가 회사에서 언제 버려질지 모르겠더라고요. 저만의 경쟁력을 꾸준히 키워야겠다는 생각에 셰릴 샌드버그와 테드 강연자 사진을 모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저의 비전보드 아이템은 크게 네 가지로 정리해봤는데요. 번외로 실제로 갖고 싶은 물건도 이렇게 추가해봤어요. 실버 버튼과 강아지랑 놀 수 있는 마당이 있는 넓은 집, 이렇게 두 개. <laughs> 이제 비전보드를 만들었다면 가장 중요한 것, 눈에 잘 띄는 곳에 두고 매일 쳐다보면서 목표를 되새김해야겠죠? 이렇게 정리하고 보드에 모든 사진을 붙여보니까 아, 이천이십일 년 정말 열심히 달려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한편으로 설레기도 하네요. 여러분은 이천이십일 년에 이루고 싶은 꿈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나의 꿈을 매일 상기시켜줄 수 있는 이런 비전보드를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와 함께 좋은 습관을 길들이고 싶은 분들은 구독 잊지 마세요. 브리였습니다.